층이 좀 잘못 들어가는 경우에는 피부를 너무 많이 물면 피부 손상을 일으킨다거나 붓기가 너무 오래가고 통증이 너무 오래가는 경우가 생길 수 있어요. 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맑은 피부, 고운 얼굴을 책임지는 의사 김근우입니다. 얼굴에 실리프팅을 하면 두 가지로 나눌 수 있거든요. 리프팅을 하는 실이 있고요, 이제 볼루밍을 하는 실이 있어요. 리프팅 실 같은 경우는 코그라고 하는 가시가 있어요. 민트라든지 뭐 블루로즈라든지 이런 실들이 보통 가시가 있는 실을 써서 그러니까 넣어서 당겨주는 거예요. 얼굴이 좀 많이 처져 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리프팅 실을 많이 사용하게 되죠. 근데 문제는 리프팅 실을 써도 이 눈 밑이라든가 이 팔자주위라든가 이런 부분은 실로 해결이 안 돼요. 왜냐하면 눈 밑이나 팔자 같은 경우는 꺼진 지방 부분도 있고 어디는 또 올라와 있는 지방 부분도 있고 얼굴이 좀 울퉁불퉁한 경우가 많거든요. 그래서 일괄적으로 당긴다고 해서 당겨지지가 않아요. 그래서 그럴 때 우리가 쓸 수 있는 실이 이제 보통 볼륨 실 또는 콜라겐 실이라고 해서 이런 잼버나 아니면 캐번 같은 실을 쓰게 되는데요. 잼버 같은 경우는 기존에 이제 우리가 흔히 쓰는 콜라겐 실과 다르게 좀 두껍고 코일링이 많이 돼 있어요. 그래서 굉장히 많은 볼륨이 감겨 있는데 많은 양의 콜라겐을 만들 수 있는 실이 볼륨을 더해주면서 얼굴 속에다 넣어주는 실 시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이 실이 피부 안에 들어가면서 볼륨이 없는 부분은 볼륨을 채워주는 효과, 그 볼륨이 너무 많은 부분은 볼륨을 눌러주는 효과, 그래서 얼굴의 윤곽을 좀 자연스럽게 만들어주는데 주로 우리가 중안면이라고 하는 눈 밑부터 해서 팔자 부분, 인디언 밴드 이, 이 부분에 있어서는 사실 잼버를 대체할 만한 실 시술은 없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리프팅 레이저나 리프팅 장비를 쓰는 거는 열을 가해서 조금씩 쫀쫀하게 조금씩 이 볼륨을 줄여주는 효과거든요. 보통은 젊은 분들한테는 저희가 갖고 있는 티타늄이나 뭐 울세라나 온다나 뭐 슈링크나 기타 등등 이런 장비로도 어느 정도 효과를 충분히 잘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요. 나이가 좀 더 드신 분들, 그래서 이제는 너무 많이 처져 있다라고 하면 이런 리프팅 장비만으로는 안 될 수 있어서 당겨주는 실을 좀 같이 쓰는 게 효과가 더 잘 나올 수 있습니다. 딤플 같은 경우는 아주 심하지 않은 경우는 풀어줄 수 있어서 큰 문제가 안 되는데, 층이 좀 잘못 들어가는 경우에는 피부를 너무 많이 물면 피부 손상을 일으킨다거나 붓기가 너무 오래가고 통증이 너무 오래가는 경우가 생길 수 있어요. 의사가 숙련하는 기간이 좀 어느 정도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근데 잼버의 장점 중에 하나는 굉장히 부드럽게 들어가고 끝부분 자체가 뾰족하지가 않아서 어, 피부 안으로 들어갈 때 이런 외상, 트라우마를 덜 주기 때문에 붓기나 염증, 통증이 엄청 줄어들었어요. 의사가 시술하기도 너무 편하게 나온 실이라서 부작용 걱정을 좀 덜 하면서 시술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이십 분에서 삼십 분, 일 년에 일, 이 회, 시술 직후 술, 사우나, 흡연 금지, 안 아프고 자연스러운 볼륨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